독일의 스토테른 하임이라고 하는 마을에 가면은 루트스타인이라고 하는 기념비가 하나가 있습니다. 루트스타인이라고 하는 것은 루터의 돌이다 하는 이제 그런 의미인데요. 이 돌은 루터의 일화와 이제 관련이 있습니다. 1505년 7월 2일 날 루터가 이제 법학을 공부하고 있을 대학 시절입니다. 방학을 맞이해서 이제 광부로 일하시던 이 아버지를 방문을 했다가 이제 방학을 마치고 학교로 되돌아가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이제 그때 스토테른 하임 마을의 벌판에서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비를 피해서 나무 밑으로 들어가서 친구와 함께 비를 기다리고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벼락이 갑자기 떨어져서 옆에 서 있던 친구가 벼락에 맞아서 죽는 현장을 그가 목격하게 되어집니다. 이 참담한 광경을 바로 눈앞에서 보고 있던 루터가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성안나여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나를 구해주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나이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합니다. 당시에 이제 루터는 가톨릭 신자였지요. 그 후에 이제 그렇게 기도하고 서약한 대로 그는 하던 법학 공부를 중단을 하고 성 어거스틴 수도원에 들어가서 신학을 공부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수도사가 된 후에도 그 벼락을 맞아 죽는 친구의 모습을 마음에 늘 그리면서 항상 자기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심판하시지는 않을까. 친구가 갑자기 벼락에 맞아서 현장에서 죽는 그 장면을 바라보면서 나도 범죄해서 내 죄 때문에 저렇게 갑작스럽게 참 벼락 같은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죽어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다른 주변에 있는 그 어떤 수도사들보다도 늘 자주 고해성사를 하게 되었다면 누구보다도 많이 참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늘 깨끗하게 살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늘 고해성사를 받고 있던 나이 많은 신부님께서 야, 루터야, 좀 죄를 한꺼번에 좀 모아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오면 안 되겠냐.
늘 하나 죄를 지으면은 나한테 쪼르르 와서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면서 고해성사를 하니까 내가 너무 귀찮지 않냐. 그러니까 좀 한꺼번에 좀 모아가지고 그렇게 오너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참 루터는 죄를 하나를 두고도 정말 가슴을 참 이 쥐어짜는 듯한 그런 아픔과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늘 죄를 고백하면서 지냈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자기를 심판하시지는 않을까, 이 죄 때문에 자기가 심판을 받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이었지요. 이제 그런 어떤 이 고민을 하다가 묵상을 하는 가운데 그가 로마에 있는 바티칸을 방문을 하는 길에 바티칸에서 무릎으로 계단을 올라가다가 그에게 갑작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이렇게 고행을 해야만이 꼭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다른 어떤 구원의 길은 없는가? 하면서 그의 가슴 속에 갑작스럽게 떠오른 얘기가 성경에 나오는 바로 로마서에 나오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이 믿음, 이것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지, 내가 이렇게 고행을 하면서 정말 이 무릎으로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이런 어떤 고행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구나. 바로 이 믿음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구나. 이것을 그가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 말씀을 확신하고 난 이후에 그가 다니고 있던 이 교회를 그가 바라보았더니 그 교회 안에 있는 수많은 참 이 성경과는 너무도 멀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고는 그가 결국에는 그가 회심했던, 그가 참 이 벼락을 이 경험을 했던 그때로부터 15년 이후에 1517년 그가 참 이 개혁의 기치를 올리게 되어졌죠. 그가 가르치고 있던 비텐베르그 대학의 게시판에 95개조 반박문을 내고 그렇게 종교개혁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그때로부터 올해가 이제 502년이 된 셈이지요. 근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 사건을 우리는 좀 다른 관점에서 좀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루터와 그 친구가 스토테른하임의 벌판에서 그 비를 맞았을 때 그것을 피해서 나무 밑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그 들판을 걸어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도 벼락이 친구에게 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지 않았겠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비를 피하기 위해서 나무 밑에 들어가니까 그 나무에 벼락이 떨어지니까 결국에는 벼락에 친구가 맞아서 죽은 겁니다. 저는 이 루터의 사건을 그냥 쉽게 우리의 삶에 한번 빗대어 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벌판에서 비가 오면 그냥 비를 맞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허허벌판이라고 하는 것은 비를 만나게 되면은 피할 길이 사실은 쉽지 않지요. 어디 피할 데도 마땅하지 않고 비를 꼬박 맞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벌판에서 내리는 비를 무엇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내가 벌판을 걸어가는데 비가 내린다. 하나님이 그 순간 내게 비를 주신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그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주님 예수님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사실은 모든 어떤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사소한 일들 모두를 하나님의 뜻으로 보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보는 대원칙이 사실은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낚시를 할 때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다. 낚시 바늘은 물속에 내려지고 물 위에 이 찌라고 하는 것이 달려져서 물 위에 띄우지요. 물 밑에 물고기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낚시를 할 때 그 찌가 움직이는 것을 보면, 아, 물 밑에 물고기가 지금 내가 내리고 있는 이 낚시 바늘을 지금 거기에 있는 먹이를 먹으려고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처럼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현실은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어쩌면 흔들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찌를 움직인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비처럼 장대비가 되어져서 내리고 있는 벌판과도 같다는 겁니다. 산 위에도 하나님의 뜻이 비처럼 내리고 바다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비처럼 내리고 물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리심이 만물에 내려오는 것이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피하려고 나무 밑으로 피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이 소나기 같은 그런 어떤 어려운 길이더라도 내가 스스로 살 길을 찾아가고 억지로 그 아픔을 피해가려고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어쩌면 결국 그것이 벼락을 맞는 그런 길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시편 54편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시편 54편은 우리가 아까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아주 제목을 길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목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렇게 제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건이, 이 구절이 바로 오늘 읽은 54편의 배경이 된다는 얘기죠. 십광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아마 여성도들은 수요일마다 아마 이 다윗의 생애를 사무엘 상하에서 공부하면서 이 십광야에서 있었던 이 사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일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아히멜렉 제사장한테 가서 떡과 칼을 얻어가지고 갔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실을 바라보고 사울 왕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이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이 칼과 떡을 얻어가지고 그렇게 갔다. 이 얘기를 듣고는 사울 왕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히멜렉 제사장의 그 제사장 그 집안에 85명이나 되는 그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가축들까지 몰살해버리는 아주 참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따르는 무리들과 또 사울 왕을 피해서 그래서 도망을 갑니다. 그러면서 그가 십광야라고 하는 곳으로 숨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바로 이웃 마을에 그일라라고 하는 마을에 블레셋 군인들이 쳐들어와서 약탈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있던 다윗이 자기도 지금 비록 피해서 지금 도망가고 있는 신세이지만은 동족인 그일라 마을 사람들이 지금 이방 사람 블레셋 군대에 약탈을 당하고 있다는 생각들을 해볼 때에 그냥 가만히 자기는 숨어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 그 블레셋 사람들을 다 물리칩니다.
자기가 지금 도망다니고 있다는 생각도 잊어버리고 그일라 사람들을 열심히 도와주었던 거죠. 이런 소문이 퍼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이제 사울 왕에게까지 들렸습니다. 그러니 사울 왕이 다윗을 잡겠다고 이제 그일라로 막 쫓아온다고 그렇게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 왕에게 넘겨줄까요? 넘겨주지 않을까요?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기를 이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 왕을 두려워해서 너를 사울 왕에게 넘겨줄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그렇게 다윗이 자기들을 블레셋 사람으로 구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사울 왕이 두려워서 이 다윗을 사울 왕에게 넘겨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급히 또 피한 곳이 바로 십광야입니다. 이 십광야로 가서 그가 숨어서 있습니다. 사울이 들으니 다윗이 또 십광야로 숨어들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사울이 이번엔 틀림없다. 이 십광야 내가 에워싸고 이제는 사울을 꼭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십광야를 향해서 다윗을 잡으려고 그렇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왕궁에서 전갈이 왔습니다. 지금 블레셋 군인들이 지금 반격을 해서 쳐들어온다는 전갈이 왔습니다. 결국에는 사울 왕은 이 블레셋 군대들이 쳐들어온다고 하는 이 소식을 듣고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쫓던 걸음을 멈추고 그가 블레셋 군대를 치러 되돌아갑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 시의 배경이 되는 이 사건을 다시 읽으면서 참 재미있는 구절을 발견을 했습니다. 다윗이 십광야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고발하는 자에게 사울 왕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사무엘상 23장 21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또 바로 앞에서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다윗을 넘겨주려고 밀고 할 때에 또 이렇게 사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23장 7절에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서 넘기셨도다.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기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이 54편 4절에 보면은 또 다윗은 다윗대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5절에 가서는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로다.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 사울을 원수라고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들 사울은 사울대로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기셨다.
그리고 다윗은 다윗대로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다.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 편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의 하나님이냐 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하나님이냐, 다윗의 하나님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하나님인가, 내 원수의 하나님이냐? 이것이 헷갈리는 것입니다. 누구의 하나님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누구의 하나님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누구 편에 하나님이 서실까? 하나님이 누구 편이 되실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참 우리는 복잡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때때로 여러분들 우리가 한 교회가 사람들이 생각이 나누어져서 서로 싸우는 그런 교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교회가 생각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없다고 해서 한 부류는 2층에서 예배를 드리고 아래층에서는 또 다른 부류가 예배를 드리는 이런 참 웃지 못할 상황들을 때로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느 예배를 받으실까? 2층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들의 예배를 받으실까? 아래층에 있는 그 사람들의 예배를 받으실까? 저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을 통해서 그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3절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합니다. 저는 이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한 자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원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은 사람들은 두 부류로 사람들을 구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한 사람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다윗과 사울을 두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지금 다윗은 어떤 신세입니까? 그는 도망하는 신세입니다. 무수한 세월을 도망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몇 번 찾아옵니까? 세 번 찾아옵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를 않습니다. 반면에 사울은 다윗이 잘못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단지 자기 왕의 자리를 빼앗을 것이라고 하는, 자기의 왕의 자리가 위협을 받는다고 하는 이 생각 때문에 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가 하고 있습니다. 시기심이 발동된 거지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왕권을 주셨습니다. 사울이 지금 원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계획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울은 왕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왕권을 다윗이 빼앗으려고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빼앗으려는 마음도 다윗은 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기 왕권 지키겠다고 지금 다윗에게 칼질을 지금 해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은 사람입니까? 자기의 삶의 기반을 스스로 확고히 지키려고 하는 자이지요. 자기의 자리를 자기 권세로 지키려고 남을 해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자리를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있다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때가 되면은 그냥 내려오면 될 터인데 스스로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바로 그 사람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은 사람이 분명한 것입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떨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사울이 나를 죽이려 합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골리앗을 죽였던 사실은 그 실력으로 사울왕을 얼마든지 쳐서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도 세 번씩이나 왔는데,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 섭리를 본 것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내가 어찌 내 손으로 그를 칠 수가 있겠느냐? 어떻게 그를 내가 죽일 수가 있겠냐? 바로 그런 어떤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고스란히 10년 동안을 그 험악한 세월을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을 다닌 것입니다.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고난이고 아픔이고 시련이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도망을 다닌 것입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세 번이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고스란히 하나님이 내리시는 그 비를 그냥 그대로 광야길에서 비를 피하지 않고 맞으면서 광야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은, 일부러 그 소낙비를 안 맞겠다고 이리저리 피하고 맞서지 않고 그냥 고스란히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고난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픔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는 그 소낙비를 고스란히 맞고 그 십수년의 시간을 그가 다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4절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라, 내 생명을 붙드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는 여전히 도망치는 그런 어떤 신세입니다. 여전히 그는 쫓기는 그런 신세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이고 생명을 붙드시는 자라면 사실은 사울왕을 죽이시든지 사울왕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든지 뭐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고 여전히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런 조처를 하지도 않습니다. 이 시를 쓰는 당시까지로는 사실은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생각을 했습니까? 다윗은 내가 알지 못하지만 이해할 수 없지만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피해서 도망다니고 고스란히 광야의 이 소낙비를 내가 맞는 것 같은 이런 어떤 도망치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래도 이 속에 무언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여러분들 오늘 6절에 보니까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 드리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렇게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낙헌제가 무엇일까요? 낙헌제라고 하는 것, 기쁠 낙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죠. 영어에서는 여러분들 free will sacrifice라고 표현했습니다. free will, 자유의지대로 드리는 예배라는 그런 어떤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낙헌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드려라, 드려야 된다, 의무적인 그런 어떤 것이 아니라 그가 이렇게 피해서 도망다니는 정말 광야길에서 소낙비를 고스란히 맞는 그런 어떤 험악한 어려운 곤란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 이 다윗의 마음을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게 진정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진정 하나님을 우리의 앞에 두고 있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현실은 아직 기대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지만 그분께서 내 삶을 도울 것이고 그분께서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그대로 붙들고 여전히 고통과 아픔이 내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낙헌제를 드리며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어떤 마음, 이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 반지를 하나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세공사를 불러서 반지를 하나 만들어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의 조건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지를 만들 때 그 반지에 내가 승리를 했을 때 너무 교만하지 않고 그리고 절망을 했을 때도 낙심하지 않을 만한 그런 글귀를 하나 그 반지에 하나 새겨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세공사가 아무리 고민을 해도 도무지 어떤 글귀를 그 반지에 새겨 넣을 것인가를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떠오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솔로몬 왕자에게 찾아갔습니다. 솔로몬 왕자에게 부탁을 합니다. 왕자님, 임금님이 이렇게 내게 부탁을 하는데 무슨 글귀를 써 넣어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솔로몬 왕자가 하는 얘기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구절을 적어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얘기는 성경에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혜서라고 알려진 이 미드라시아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이 얘기를 근거로 해서 란다 윌슨 스미스가 이런 시를 쓴 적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픔이 거센 강물처럼 네 삶에 밀려와 마음의 평안을 산산조각내고 가장 소중한 것들을 네 눈에서 영원히 빼앗아 갈 때면 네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끝없이 힘든 일이 네 감사의 노래를 멈추게 하고 기도하기에도 너무도 지칠 때면 이 진실의 말로 하여금 네 마음에서 슬픔을 사라지게 하고 힘겨운 하루의 무거운 짐을 벗어나게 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행운이 너에게 미소 짓고 하루하루가 환희와 기쁨으로 가득 차 근심 걱정 없는 날들이 스쳐갈 때 그만 세속의 기쁨에 젖어 안식하지 않도록 이 말을 깊이 생각하고 가슴에 품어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너의 진실한 노력이 명예와 영광 그리고 지상의 모든 귀한 것들을 네게 가져와 웃음을 선사할 때면 인생에서 가장 오래 지속될 일도 가장 웅대한 일도 지상에서 잠깐 스쳐가는 한순간에 불과함을 기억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 삶이 지치고 힘든 분들 계십니까? 뭔가 열심히 나름대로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데 뭔가 여전히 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만 어려움이 닥치는 그런 분들 혹시 계십니까? 기대만큼 일들이 성과가 나지 않아 고민되십니까? 육체적인 연약함 가운데 있습니까? 자녀의 문제로 기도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여전히 문제가 풀리지 않는 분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결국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빚어 가시는 중이구나. 이것이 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나를 세워가는데 필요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어떤 아픔과 고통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나를 기도하게 만들고 기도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 가시려는구나. 이런 고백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고난은 여전히 있어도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니 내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야겠구나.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뭔가 일들이 잘 되어서 가슴에 웃음이 가득하고 얼굴에 미소가 가득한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뭔가 일하는 것들이 성과가 이루어져서 뭔가 뿌듯한 그런 어떤 것으로 정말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고 또 그 모든 어려움과 그 모든 좋은 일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참 감사의 예배를 올려 드리는 그런 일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이것이 오늘 시편 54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이 모든 어렵고 힘든 일들도 다 지나가고 내 인생 속에서도 다윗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영광이 내 삶 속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